안녕하세요 여러분, 두화신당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저는 기도하러 다니고, 네, 또 점사 손님 보고 전화에서도 열심히 기도하고 이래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어, 즐거운 시간 보내고 또 함께 소중한 시간 함께 하도록 할게요. 근데 피디님, <laughs> 난 피디님을 보면 동자가 있잖아. 괜히 은근히 이게 조바심이 나고, 이게 뭐라고 할까? 이게 긴장해져. 손에 땀이 나. 그래서. <laughs>
이번에도 땀이 날 수 있을 만한 분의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어.
문씨성을 가지신 팔십삼 년에 십이월 구일생이에요.
계해생이시네, 이분이. 할아버지가 우리 여기 이 자손은 외기러기다. 응? 이렇게 쌍이 있었는데 외기러기가 되는 팔자다. 외기러기가 돼서 다 무엇이 내 옆에 있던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기운이 지금 들어서, 들어져 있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왜 구설 시비가 따라든다? 이렇게 시끄러워요. 시끄럽고 구설 시비가 따라들면서 왜 관청으로 드나들고 항상 이렇게 같이 있던 물에서 떨어져서 외기러기가 된다 하고 지금 말씀을 해주시고 있거든요. 그러고 뭔가 이렇게 그 검은 보자기 속에 가리워져 있던 것들이 터지기 시작한다. 터지기 시작한다. 이 사람은 항상 이렇게 지금 혼자, 이렇게 혼자서 지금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길이 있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근데 구설 시비예요. 구설 시비로 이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멀어지게 되고, 이 사람이 안, 이렇게 안 좋은 기운들이, 안 좋은 기운들이, 자, 우리 암이라고 하게 되면요, 암을 발견하는 시기가 있, 있잖아요. 그것처럼 뭔가 터진다. 베일 속에 쌓였던 것들이 터지고, 항상 혼자서 외기록이 되고, 외기록이고, 인간, 음, 인간, 인간 구설 시비, 관재 구설 시비 이렇게 쌓여 있어서 주변이 시끄럽네요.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내년에 삼재예요. 내년에 삼재인데 이 삼재 안 좋은 기운이 지금 하반기부터 이미 들어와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내가, 내가 직접적으로 터지지 않고 누군가로 인해서 나도 같이 코에 깨우고 같이 터지고, 그렇게 주변이 폭탄이 터질 때 빵빵빵빵 하고 터지잖아요. 그것처럼 시끄럽게 주변에서 이게 터지고 저게 터지고 하고요. 내가 이렇게 감추고 있던 뭔가, 응? 이런 안 좋은 기운도 지금 솟구쳐서 오르는 게 보여지네요. 솟구쳐서 보이고, 관청에 드나들 일들이 두세 번 더 있다 하고 나와요, 아직.
사실 이분의 사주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따님이신 문다혜 씨 사주였습니다.
네.
이번에 사실 음주운전 이슈가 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 듣고 좀 놀라긴 했어요.
아,
근데 앞으로 두세 번 더 이런 이슈가 있을까요?
네, 아직 두세 번, 네, 두세 번 더 관청에 이렇게 관재 구설 다 이게 관청하고 엮여 있는 거잖아요. 아직도 두세 번이 더 남아, 남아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리고 들어오는 삼재부터 시끄러워지면서 이, 삼 년 뭔가 이렇게 잠잠해질까 하면 한 건이 또 터져서 이렇게 또, 어, 시끄러워질 거고, 또 좀 괜찮아졌다가 뭐 하나 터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터져진다 하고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음주로 걸렸다고요?
네.
그래도 나름대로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하셨던, 어, 분의 자손인데 정말 그 누구보다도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을 했다는 것에 조금, 음, 실망스럽네요. 왜냐하면 음주로 인해서 정말 이 나라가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이슈화되고 있는 상황도 되게 많잖아요. 좀 더 자제를 하셔야 되는 분이 이렇게 됐다는 거에 좀 더 많은 국민들이 조금 실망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혹시 어려운 부탁이긴 하지만 애기 동자님한테 부탁을 드려서 혹시 이 문다혜 씨가 계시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지 한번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네. 여기 있지? 팔십삼 년에 집요하고 구이 문다혜. 이 언니는 이혼하지 말아야 됐죠. 이혼하고부터 이 언니의 운기가 파자작 파자작 하고 다 깨지고 있죠. 자, 이게 뭐냐면 유리구두지 있다고 하게 되면 딱 떨어져도 어떤 구두는 안 깨지잖아. 근데 잘못 모서리에 딱 맞으면 유리가 산산조각이 나면서 쫙 찢어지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음, 이별수가 이별의 공방이 들면서부터 더 시끄러워지고 이 사람이 이제처럼 화살을 맞기 시작했어요. 왜 이혼했죠? 이혼하면서부터 점점 엄청 시끄러워졌죠. 그러면서 이렇게 관재 구설 시비가 따라, 따라 들고, 어, 관청에 이렇게 따라 돌고, 어, 시끄러운 일들이 많이 많이 챙겨지네. 근데 앞으로 두 번, 세 번 아직 더 있죠. 두 번, 세 번 더 있으니까 조심해. 응? 쓸데없이 나쁜 생각 하지 마. 쓸데없는 나쁜 생각이라면 뭐냐면, 아지, 나, 나 죽어버리면 뭐 이런 나쁜 생각, 이런 생각 하지 마해, 할머니가. 이혼하지 말아야 되는데 왜 이혼했을까? 그랬으면 한 이, 삼 년만 더 버텼으면 좀 더 좋았을 걸 그러네. 응, 일단 할아버지는 그렇게 얘기해. 애기지도 그렇게 얘기해. 그러다 보니, 어? 그런 사각이다 보니까 이렇게 내 명예에도 흙, 내 명예에도 이렇게, 어? 안 좋은 운기가 뒤집어져지고, 어? 주변이 다 산란하고 찌끄러워지잖아. 조심해라. 아직도 찌끄러운 일이 더 있다. 그래. 조심해라. 시끄러운 일이 아직도 더 있다. 잠잠해져야 되겠다. 잠잠해져도 뭔가 터지겠다. 그래. 언니야, 그리고 삼 년 동안 두도는 지금 내년에 참된데 벌써 이미는 언니야는 이제부터 이미 지금 안 좋은 기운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쓸데없이 판 벌리고 어디 이렇게 저거 하는 거 하지 마. 모르겠죠. 판 벌리는 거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응? 나대지 말아라 그래. 나대지 말아라 그래. 그러면 언니는 좋은 마음에 이렇게 뭔가를 해도 그게 자꾸 구설이 돼버린대.
고쳐지대 보니까, 응? 이렇게 조용하게 있으면 좋겠다 그래요. 더 봐요? 안 봐주고 싶어요.
애기씨 저만 보면 떨린다 그러더니 잘하시는데요.
아, 모르겠다. 이렇게 하니까 또 나오면 나오는데도 얘기하는 게 얘기지 뭐. 아직 시끄러운 일이 아직도 더 남아있으니까 어떤 조심해. 이제 시작이다 그래. 아우 머리 아파. 에이, 촉 터진다. 혼자서 족장에서 아구 촉 터진다. 아지 짜증나 이러고 있다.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다 정말 음주는 자기 생명이기도 하지만 누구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여러분 절대로 음주운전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또 감사하고요. 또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신도 여러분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